안녕하세요. 쥐뿔도 모르면서 아는 척하기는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. 쥐에도 뿔이 있을까요? 물론 없습니다. 그런데 왜 사람들은 뿔이 없는 쥐를 보고 쥐뿔도 없다, 쥐뿔도 모른다고 할까요? 쥐뿔에 대한 옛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옛날에 어떤 마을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한가할 때마다 윗방에서 새끼를 꼬았는데 그때마다 새끼 꼴 때마다 생쥐 한 마리가 앞에서 알짱거렸습니다. 그는 조그만 쥐가 귀엽기도 해서 자기가 먹던 밥이나 군곡질감을 주었습니다. 그러다 쥐는 그 남자가 새끼 꼴 때마다 그 방으로 왔고 그때마다 그 남자는 무엇인가를 먹거리를 조금씩 주고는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남자가 이웃 마을에 이제 외출을 했다가 돌아오니 자기 집에 자기와 똑같이 생긴 남자가 안방에 앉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는 깜짝 놀라서 외쳤습니다. 너 이놈! 너는 누군데 내 방에 와 있는 거냐? 그러자 그 남자가 똑같이 고함을 질렀습니다. 너야말로 웬 놈이냐? 집안 식구 모두 나왔으나 도대체 누가 진짜 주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둘은 똑같았기 때문입니다. 자식은 물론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인까지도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둘은 똑같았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모든 식구가 모인 상태에서 그럼 집안 사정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진짜 주인이다 생각하고 질문을 하고 답을 구했죠. 진짜 주인을 그러니까 누구인가를 이제 찾기 위한 질문이었죠. 부인 이름, 아버지 제삿날, 아들 생일 등등 다 물어봤지만 둘 다 막힘없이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자 이번엔 부인이 그 부엌에 있는 그릇수를 물었습니다. 근데 그때 당시 아무리 주인이라 해도 옛날에 남편들은 부엌 출입을 거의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? 부엌 살림에 대해서 알 수가 없었죠. 그러니 그릇이 몇 개인지 어찌 알겠어요. 진짜 주인은 대답을 못했으나 가짜는 그릇 수와 수저의 수까지 아주 정확하게 맞추었습니다. 결국 진짜 주인은 식구들에게 모질게 두들겨 맞고 쫓겨나고 말았습니다. 가짜가 그 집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. 자신의 집에서 쫓겨난 그 주인은 신세한탄하며 이곳 저곳을 떠돌다가 어느 절에 들리게 되었죠. 그 절에서 노승에게 자신의 처량한 처지를 하소연하였습니다.
노승은 그 사연을 들은 뒤 그 가짜는 당신이 먹거리를 준 생쥐였어요. 그놈은 당신 집에서 살면서 당신에 대한 모든 것을 파악하고 부엌에서 밥을 훔쳐 먹다가 보니 부엌 살림까지 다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는 그를 당장 때려잡으려 하자 그는 영물이라 당신 쉽게 잡을 수가 없어 하고 그에게 내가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소 하고 자기 절에서 키우던 고양이를 주었습니다. 이 고양이를 가져가시면 그를 잡을 수 있어 하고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는 고양이를 데리고 자신의 집에 갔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집에 가서 그 가짜를 보고 고양이를 풀어놓았죠. 그러자 그 가짜는 불리나게 도망을 갔습니다. 쥐로 변하여 도망을 가버렸죠. 그래서 그 가짜를 잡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진짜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. 여보, 당신은 나와 그만큼 살았으면서 내 뿔과 쥐 뿔도 구별 못한단 말이요 하고 말을 했습니다. 여기서 나온 유래가 쥐뿔이라는 것이요. 쥐뿔도 모른다는 뜻으로 그랬습니다. 그래서 쥐뿔이 뭔지 이제 아시겠지요. 감사합니다.